근데 이게 처음에 이렇게 나왔을 때는 뭐 어떻게 먹을지 몰라서 좀 당황했다고요?
네, 살짝 폭이 좁고 또 높은 거예요.
네.
그래서 친구들끼리 갔는데 이게 어떻게 나눠 먹지? 이 작은 거를 했는데 이쑤시개만 빼니까 또 세 개로 나눠지더라고요.
그렇죠.
어, 그렇죠, 그렇죠.
그거에 당황을 했고 옆에 또 이렇게 그 바나나가 나오는데 그 바나나가 저는 친구한테 나는 소시지 안 먹을 테니까 너 먹어 했는데 그게 <laughs> 뭐, 아, 그러니까 안 마셨는데 그게 좀 어두웠어요.
소세지? 술을 많이 먹고 왔어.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소시지인 줄 알고 바나나라고 해서 그것도 당황스러웠어요.
어.
곁들임에 이렇게 바나나도 신경을 많이 써서 그 뭐 약간 caramelize하게 만든 그 바나나에다가 또 치즈를 이렇게 튀긴 건지 이렇게 납작하게 치즈 그거 올린 게 그거 이렇게
음.
어, 어, 어.
뜯어 먹는 게 되게 맛있더라고요.
맞아요.
음. 치아바타 빵 사이에 직접 훈연한 로스트 포크 들어가 있죠. 치즈, 햄, 피클 슬라이스 이렇게 넣어서 먹는데 어땠어요, 이거는?
저는 지금은 없어졌지만 베니건땡에서 옛날에 팔던 몬테크리스토가 생각났어요.
아, 진짜 추억의 백작이죠. 네. 뭐하고 사시나 몰라. 네.
그, 그 샌드위치를 전 너무 좋아했거든요. 그 치즈 들어간
음, 맛있지.
반찬의 시작이죠.
몬테크리스토는 지금 없어서 너무 아쉽잖아요.
그렇지.
아, 추억도 생각나고 맛도 있고 또, 또 달달도 하고. 그래서 전 이 샌드위치가 제 입맛에 또 좋더라고요.
음.
여기 같이 갔던 이제 저의 지인들 중에 샌드위치 장사를 거기 근처에서 했던 친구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쿠바 샌드위치에 대해서 좀 알더라고요. 음. 실제로 이게 또 그 빵 pressing이 되게 좋고 이 안에 무슨 피클이 사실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피클이 아니라 그 미국식 길다란 피클이 들어가는데 그런 것도 다 세심하게 넣었다고.
음.
그래서 저도 되게 맛있게 먹었고 그다음 그 치즈가 딱 녹은 치즈가 이에 달라붙어서 그걸 다 녹여 먹는 맛도 너무 좋았고.
음.
근데 피클 얘기하셨는데 그게 비싸거든요. 그 피클이.
긴 거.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깡통 따면 들어있는 이렇게 그냥 슬라이스 된 피클은 싸요. 근데 긴 오이 모양이 다른 거죠. 그러니까 미니 오이 같은 거예요.
음.
어.
그게 되게 비싸요. 그러니까 그런 거 잘라놓고 어 이분도 그 치즈의 농후함 이런 것들도 뭐 하나 이렇게 손님들한테 뭘 주고 싶은 마음, 제대로 하려는 마음이 정말 쿠반 샌드위치 심플하잖아요.
음.
음. 거기서도 팍 느껴집니다. 진짜.
음.